제가 지난 월요일에 정말로 오랜만에 저희 신학교 동기들을 만났습니다. 같은 기수에 나이도 저랑 같은 대전과 인근 지역에서 사역을 하는 또래 목사님들을 만났습니다. 한 10년 만에 만난 것 같은데요. 만나고 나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다들 많이 늙었더라고요. 한 친구는 머리가 많이 빠졌고요. 한 친구는 살이 많이 쪘습니다. 물론 겉으로 내색은 하지 않았지만 제가 속으로 야, 많이 변했다. 시간이 많이 흘렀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친구들 만나고 집으로 오는 길에 그런 생각이 퍼뜩 드는 겁니다. 아, 그 친구들만 변한 게 아니고 나도 많이 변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10년 전에는 지금보다 훨씬 잘생겼었거든요. 그럴 리 없다는 표정이시지만 그 사이에 살도 많이 찌고 저도 많이 변한 것 같습니다. 근데 외모도 변했지만 그 마음이나 생각도 많이 변한 것 같습니다. 친구들이랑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는데 예전에 그 학교에서 봤던 좀 철없던 모습은 다 사라지고 많이 성숙해지고 많이 노련해졌습니다. 제 기억 속에는 그냥 학생이었던 때의 모습이 선명한데 이제는 다들 지역교회를 든든하게 섬기는 목사님들이 되셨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 모든 것은 다 변합니다. 좋은 쪽으로 변하는 것도 있고 또 안 좋은 쪽으로 변하는 것도 있지만 변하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늘 같아 보여도 조금씩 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변하지 않고 바뀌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아주 오랜 시간 동안 그들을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오늘 본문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서의 핵심적인 사건은 성벽 재건 공사입니다. 성벽 재건 공사라는 사건을 중심으로 이 느헤미야서가 써졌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주도하는 성벽 공사는 느헤미야서 6장에서 마무리가 됩니다. 6장 15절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성벽 공사가 52일 만인 엘룰월 25일에 끝나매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성벽 공사는 실질적으로 느헤미야서 6장에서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은 느헤미야 12장에서 성벽 봉헌식을 합니다. 느헤미야 12장 27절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벽 공사가 다 끝나고 6장에서 성벽 봉헌식을 하게 되는 그 12장 사이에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그 사이에 있는 느헤미야 7장에서 11장까지는 성벽공사라는 느헤미야의 전체적인 이야기 속에 일종의 삽입된 본문입니다. 이 삽입된 본문에서 느헤미야서의 저자는 유대 공동체의 진정한 회복은 성전이나 성벽을 다시 세우는 데 있는 게 아니라 말씀을 토대로 하는 회개운동, 그리고 그 말씀을 실천하는 실천운동을 통해 완성되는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는 이스라엘 민족이 다시 말씀을 읽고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결단하는 내용이 이 느헤미야서 7장부터 11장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9장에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은혜를 다시 한번 떠올린 후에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지만 이스라엘 민족이 그 은혜를 배신하고 거절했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23절과 24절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떤 은혜를 예비하고 베푸셨는지를 기록합니다. 주어가 주께서라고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행하셨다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을까요? 우리 본문의 23절, 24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그들의 자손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시고 전에 그들의 열조에게 들어가서 차지하라고 말씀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이르게 하셨으므로 그 자손이 들어가서 땅을 차지하되 주께서 그 땅 가나안 주민들이 그들 앞에 복종하게 하실 때에 가나안 사람들과 그들의 왕들과 본토 여러 족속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임의로 행하게 하시매. 아멘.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셨습니다. 또 조상에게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차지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땅 사람들을 이스라엘에게 복종하게 하셨습니다. 그러한 은혜를 입은 이스라엘이 어떤 복을 누렸을까요? 본문 25절은 그들이라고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이런 복을 누렸다는 겁니다. 25절 말씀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견고한 성읍들과 판 우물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허다한 과목을 차지하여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 복을 즐겼사오나. 아멘. 이스라엘은 성읍과 땅을 점령하고 이미 파여져 있던 우물과 이미 만들어져 있던 포도원을 차지하여 배불리 먹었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복을 본문에 나온 것처럼 크게 즐겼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그대로 성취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약속을 하셨을까요? 우리 그 말씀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신명기 6장 10절과 11절입니다. 성경을 앞으로 넘기셔서 신명기 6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느헤미야서는 이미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이 돌아온 후에 이야기를 회상하며 기록한 것이고, 이 느헤미야 6장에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장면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6장 10절 11절 말씀 우리 찾으셨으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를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차지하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차지하게 하사 네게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아멘. 성경을 그대로 두고 계속 이야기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그곳에 들어가게 하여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먹게 만들고 네가 짓지 아니한 그 성읍을 차지하게 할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조금 전에 느헤미야 말씀에서 읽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그대로 그들에게 이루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하실 때에는 한 가지 조건을 거셨습니다. 약속을 지키는 것에 대한 대가를 요구하셨습니다. 방금 전에 읽은 신명기 말씀의 바로 다음 말씀, 신명기 6장 12절 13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로 하여금 배불리 먹게 하실 그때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 테니 너희는 나에게 이렇게 화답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행함으로 신실함을 보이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베푸신 은혜를 회상하는 느헤미야 9장 25절의 마지막 말씀과 26절의 첫 문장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주의 큰 복을 즐겼사오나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큰 복을 누렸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행하신 그 복을 누렸지만 그들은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그대로 성취하셨음에도 이스라엘 민족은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은 자꾸만 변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그 간절했던 마음이 들어가서는 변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아멘으로 화답했던 그 마음도 시간이 지나니까 흐지부지해지고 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변하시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26절 이하에는 그렇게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26절과 27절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며 주의 율법을 등지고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 주를 심히 모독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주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 넘기사 그들이 곤고를 당하게 하심에 그들이 환난을 당하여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에게 구원자들을 주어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거늘. 아멘. 이스라엘 민족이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거역했음에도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시지 않는 사랑으로 이스라엘을 향해 때로는 징계로 때로는 구원으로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그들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며 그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렇게 구원하시고 건져내시는 내용이 본문 26절에서 31절까지 세 번 반복이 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불순종합니다. 하나님은 대적을 세우셔서 그들의 손에 이스라엘을 붙여 그들을 괴롭게 하십니다. 그러자 이스라엘은 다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 소리를 듣고 구원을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가 사사기서에서 볼 수 있는 불순종, 고난, 그리고 부르짖고 구원받는 이 네 단계를 세 번에 걸쳐서 오늘 본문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스라엘은 그 세 번보다 더 많이 하나님을 배신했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조금 심하게 말하면 하나님을 배신하는 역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도우십니다. 그 결과 객관적으로 보았을 때는 매우 위태위태한 이스라엘이었지만 나라가 망해서 바벨론에 사로잡혔을 때에도 그 민족이 유지가 되었고, 오히려 바벨론이 사라지고 그 이후에 페르시아가 세워졌다가 망하는 그 순간에도 이스라엘은 자신의 명맥을 지켜가며 자신의 정통성을 지켜가며 하나님의 은혜의 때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30절에 나오는 것처럼 그들을 위해서 계속 참으셨고 또한 31절에 나오는 것처럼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시사 그들을 향한 사랑의 손길을 거두지 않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변함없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은혜를 베푸십니다. 물론 사랑하는 방법이 그때그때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끊임없이 그들을 사랑하시는 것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사랑하십니다. 때에 따라서 사랑하시는 방법이 좀 달라 보일지는 몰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늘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때로 내가 하나님의 구원 계획 안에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분명 사랑하시는 것 같기는 한데 어느 때는 사랑하시는 것 같고 어느 때는 안 사랑하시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빌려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대적의 손에서 나를 구원해 주실 때는 나를 사랑하시는 것 같은데 대적의 손에 나를 붙이셔서 나를 괴롭게 만드실 때는 나를 안 사랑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는 겁니다. 사실은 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행하시는 일인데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런 고난까지도 허락해 주시는 것인데 내가 느끼기에는 마치 그럴 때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마지막에 있을 승리와 그 구원의 기쁨을 얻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근데 그 삶에는 부침이 있습니다. 즐거울 때도 있고요. 슬플 때도 있습니다. 형통할 때도 있고 고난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어느 때에든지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놓지 않으시고 마지막에 있을 그 최종 구원의 완성을 향해 우리의 삶을 끌고 가시는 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애굽에 있을 당시 이스라엘 민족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출애굽 직전에 노예로 생활했습니다. 그런데 애굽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생활했던 400년 동안, 그 400년의 기간 동안 계속 노예로 살았던 것은 아닙니다. 창세기 50장 26절에 의하면 요셉은 110세에 죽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1장 8절에 의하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릴 때에 이스라엘 민족에게 국고성을 건축하게 하는 짐을 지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살아있을 때에는 그들이 노예 생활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적게 잡아도 한 50년 동안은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 땅에 살 때 그냥 평안하게 편안하게 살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애굽 땅 생활, 애굽 땅에서 살았던 그 400년간의 생활 동안 이스라엘 민족의 삶의 모습은 그 시기가 언제였느냐에 따라 각자 달랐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처음 50년 동안 살았다가 죽은 사람은 아무런 어려움 없이 그냥 평안하게 살다가 죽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초년에는 평안하게 살다가 말년에는 노예로 죽게 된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 다른 어떤 사람은 태어나 보니까 부모님이 노예였고 나도 노예로 살았고 내 자녀도 노예로 사는 것을 보고 죽었을 겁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태어나 보니까 너무 힘든 노예로 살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바로의 명령에 따라 자기의 아이를 태어나자마자 나일강에 던져야 하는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 똑같이 애굽 땅에서 살았던 이스라엘 민족인데 그 시기가 언제냐에 따라 그들의 삶의 모습은 전혀 달랐습니다. 그러나 그게 어떤 상황이든 모든 순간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향해 나아가는 시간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모든 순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사랑의 손으로 붙잡고 계셨다는 겁니다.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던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려움의 그 시간도 행복함의 그 시간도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붙잡고 계신 시간이라는 겁니다. 어려움의 시간이 없으면 회복의 시간도 없습니다. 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짧은 우리의 시각으로는 어떤 사람이나 어떤 때에는 하나님이 더 사랑하시는 것 같고 어떤 사람이나 어떤 때에는 하나님이 덜 사랑하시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런 때는 민족에게도 있고 개인에게도 있습니다. 형통할 때가 있고 잘 일이 풀리지 않을 때가 있지요. 그런데 그렇게 객관적으로 보았을 때 덜 사랑하시는 것 같을 때에도 하나님은 그들을 잊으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도 그때에도 은혜의 손길로 붙잡고 가셨습니다. 하나님은 때로 상황을 바꾸시거나 자리를 옮기시는 것으로 우리를 위로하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떤 때는 내가 있는 그곳으로 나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위로하시기도 합니다.
자리를 옮겨주시면 좋겠는데, 상황을 바꿔주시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고 그 자리, 똑같은 상황 속에서 그저 그분이 나에게 찾아오시는 것으로, 내 삶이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지만 그분이 나에게 찾아오시는 것으로 우리를 위로해 주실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랑의 절정이 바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최근에 알게 된 찬양 중에 제목이 특이합니다. 시간을 뚫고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찬양의 가사를 제 말로 바꿔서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우리가 없는 하늘나라를 원하지 않으셔서 우리의 삶에 오셨습니다. 자신의 편안함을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을 주셨습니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의 삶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계셔서 꿈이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십니다. 연약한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이 없는 우리의 삶을 위로하십니다. 라는 가사입니다. 우리를 참 많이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없는 하늘나라를 원하지 않으셔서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자신의 편안함을 버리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오셔서 어쩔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를 위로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 느헤미야 9장 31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셨사오니 주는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은혜로우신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느헤미야는 9장 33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아니지만 33절 말씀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가 당한 모든 일에 주는 공의로우시니 우리는 악을 행하였사오나 주께서는 진실하게 행하였음이니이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께 악을 행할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진실하게 대하십니다. 어떠한 진실로 대하실까요? 그 마음속에 있는 사랑으로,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늘 사랑하십니다. 은혜로우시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은 늘 진실한 마음으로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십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좀 위로해드리면 어떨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좀 인정해드리면 어떨까요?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위로할 수 있을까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인정하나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할 수 있습니다. 힘이 없는 우리도, 연약한 우리도 하나님을 위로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저희 딸이 선교원 버스를 타고 등원하지만 얼마 전까지 저희 같은 단지 안에 있는 어린이집에 다닐 때는 제가 지하 주차장을 통해서 우리 딸을 등원시키곤 했습니다. 한 번은 지하 주차장 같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요. 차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이한테 조심하라는 의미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차 오네? 그랬습니다. 차 오네? 그랬더니 당시에 4살짜리 제 딸아이가 저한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차 와서 무서워? 차 와서 무서워? 그러더니 걱정 마, 아이니가 손잡아 줄게 하면서 제 손을 잡는 겁니다. 물론 그 말이 저는 제 딸이니까 좋겠지만 제 마음에 참 좋았습니다. 아, 얘가 지금 나를 생각하고 있구나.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그러시지 않을까요? 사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아무런 힘도 능력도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이지만 하나님, 제가 하나님 편에 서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제가 하나님 떠나지 않겠습니다. 제가 하나님 손 잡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면 분명히 하나님의 마음도 참 좋으실 겁니다. 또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인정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토마스 슈라이너라는 학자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방법 중에 하나, 가장 기본적인 첫 번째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생각해보면 그 모든 것보다 신앙생활의 가장 기초적이고 가장 시작되는 그 지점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어떤 분이 저를 식사 초대를 하셨다고 생각한다면, 어떤 분이 저에게 식사 초대를 하셨다면 제가 그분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첫 번째 방법이 뭘까요? 그 식사 초대를 받아들이는 거지요. 그리고 거기 가서 열심히 먹는 겁니다. 그러면 저를 초대한 그분이 영광을 받으시는 겁니다. 기뻐하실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향해서 무한정한 사랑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먼저 받아들이고 누릴 때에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모든 것을 주셨다는 것을 내가 인정할 때에 하나님 저를 정말 많이 사랑하시는군요 라고 이해하고 받아들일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우리는 계속 넘어지고 쓰러지는 약한 존재이지만 그런 우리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서려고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 위로도 받으시고 영광도 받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많이 사랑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사순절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우리의 삶을 지키실 것을 기대하고 신뢰하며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